윤 부총장님하고도 수시로 나누고 있는 문제인데요. 지금 우리가 교육제도가 칸칸이 칸막이로 쳐져 있습니다. 고등교육에서도 뭐 대교협이 있고 전문대교협이 있고 원격 교육, 대학 교육 협의회가 별도로 있고 이제 평생교육 협의회가 있고 뭐 이런 등등이 뭐 많이 있어서 어려움이 있는데요. 어차피 이 칸막이는 트렌드가 무너지지 않을 수 없는 상황으로 진행이 될 거라고 봐집니다. 그래서 앞서서 저희가 할 수 있는 부분들은요. 이 오프라인 대학은 경희사이버대학이 가지고 있는 방송 설비, 제작 시설 이런 것들을 좀 잘 활용을 하고, 그리고 만들어 놓는 교과목 콘텐츠를 오프라인 대학에서 좀 같이 쉐어를 하면 안 되겠나, 그런 논의가 지금 활발히 진행을 하고 있고요. 더 나아가서는 지금 다행스럽게 경희사이버대학은 이 모교가 있으니까 다행입니다만, 오프라인 캠퍼스가 없는 사이버 대학들은 그 실습장이 필요한데 그런 부분들을 따로 뭐 마련을 한다는 게 그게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죠. 그래서 이런 것들은 경제적으로도 그럴 필요가 없고, 오프라인에 있는 대학의 공간과 그 장소들을 쉐어를 해서 쓸 수 있도록 하반기부터 준비를 해 나가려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여기서 미래교육은 무엇인가에 뭐 빼놓을 수 없는 그런 아이콘이 있죠. 미네르바 스쿨입니다. 여러분들 이건 너무 너무 잘 아시죠? 예. 제가 만나본 아이비리그의 몇몇 총장들이 이 여기에 알러지 아주 대단히 고민스러워하고 있는 이 대목입니다. 무슨 얘기냐면 절대 하버드가 캠브리지가 이 모습을 따라갈 수가 없다는 겁니다. 너무 혁신적이어서. 예? 지금은 불과 22명의 학습자가로 이제 이루어지고 있는데, 그게 하나의 모델화돼서 모듈화돼서 확산이 됐을 때 미래 교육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대학들이 여기에 주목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미네르바 스쿨에 관해서는 많은 그런 그 벤치마크가 필요하다고 봐지겠습니다. 별도로 그렇게 좀 집중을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